자, 안녕하세요. 직업위탁반 영어 친구들. 고등학교 3학년. 우리가 지금 학교에서 수업을 통해서 배웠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이 온라인으로 고등학교 3학년 친구들이, 특히 직업위탁반 친구들이 이 동영상 강의를 통해 함께 수업을 나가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를 명심해 주십니다. 세 가지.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단어를 통해 많은 이 문장들을 익히는 것. 두 번째는요. 잠시 후에 배울 이 나눠드렸던 유인물 있죠. 이거를 두 번이 세 번이고 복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무엇이냐? 우리가 지금 오늘 나갈 페이지가 132쪽하고 131쪽입니다. 이 배울 부분을 다시 한번 복습해달라 이 말이죠. 복습 equal so important. 알았죠? 자, 그럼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 보니까 수능특강 라이트 19강입니다. 132쪽 나눠드렸던 그 유인물 있죠? 그거를 보시면 돼, 그거를. 그걸 보시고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re's an old saying that philosophy doesn't bake any bread, which is supposed to indicate its uselessness. However, let's not miss the forest because of the trees. Philosophy may not actually put food on the table, but it does do something else that is even more important. Philosophy decides who owns the bakery. It decides who gets to eat the bread and under what circumstances some people get to eat more bread than others. Behind every political and economic system, there is a philosophy, and we can be sure that somebody is paying attention to it. 자, 이 글의 요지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이 내용을 보실 때는 지금 당장 유용성을 우리가 고려하게 되면 철학은 쓸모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든 실생활과 관련된 정치 그리고 경제 이런 체제 이면에 철학이 존재한다는 것이 이 글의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 첫 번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there's an old saying. 자, 오래된 어? 무슨 말이냐? 옛 saying이라는 뜻은 격언이란 말로 보시면 됩니다. 격언.
옛 격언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철학이라는 것은 doesn't bake, 굽지 않는다. 뭘? 어떠한 빵도 굽지 않는다라는 옛 격언이 있다는 거죠. 이런 것은 be supposed to, 무엇 뭐 하기로 되어 있다. Be supposed to, 그렇죠? 우리나라 말로 무엇 무엇 하기로 되어 있다. 무엇을 나타내는데요? 바로 uselessness, 쓸모없음, 그렇죠? 무용, 그렇죠? 무용성을 나타내기로 되는 것으로 또는 나타내는 것으로 여겨진다. 이런 뜻이죠. Be supposed to. 하지만 let's not miss, 뭡니까? 빠뜨리지 마라. 빼놓치지 말라. 이런 말이죠. 무엇을? 이 숲을 말입니다. 왜냐? 나무 때문에라도 이 숲을 놓치지 말라는 얘기죠. 철학이 지금 뭐기 때문에? 상당히 쓸모없음을 나타내는 것으로 가정이 되어 있던 어떠한 빵도 구울 수 없다는 옛 격언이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나무 때문에라도 숲을 놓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왜? 철학은 사실상 뭐가 아니기 때문에 테이블 위에다가 음식을 놓아두는 것이 아닐지도 모르겠지만 may라서 it does, it이 가리킨 건 철학이죠. 이 철학은 그 밖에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밖에 뭔가가 뭘까요? 훨씬 더 중요한 무언가를 할 수 있다. 이걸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철학은 그래서 무엇을 결정하냐? Who owns the bakery? 누가 이 제과점, 즉 베이커리를 소유하느냐? 이거를 결정한다는 거죠. 철학이라는 것은 또 무엇을 결정한다? Who gets to eat the bread? 자, 누가 이 빵을 얻어 먹느냐 이 말이죠. Get to eat, 먹게 되다. 그리고 under what circumstances. 자, circumstance. 우리나라 말은 뭐야? 주변, 주위, 환경 이런 뜻이 있죠. 어떠한 환경에서건 일부 사람들은 무엇을 할 수 있다? 더 많은 빵을 먹게 된다는 거죠. 누구보다? 타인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빵을 먹게 된다는 거죠. 이런 모든 정치와 경제 체계 이면에는 모든 political, 정치와 economy, 경제 체제의 바로 그 뒷면, 이면에는 뭐가 있다? Philosophy, 철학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뭘 하라? 아주 분명히 해두라는 거죠. 확실히 해두라는 얘기죠. 뭐 누군가는 somebody, 누군가는 뭐 하고 있다? Pay attention to it. Pay attention to 어디 어디 주의를 기울이다 이런 뜻이죠. 이 철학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인다 이런 말입니다.
철학으로는 어떠한 빵도 구워내지 못한다는 옛 격언이 있었고요. 그 철학의 무용성을 보여주는 것으로 여겨졌지만 나무 때문에 숲을 놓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철학이 실제로 탁자 위에 음식을 올려놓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훨씬 더 중요한 다른 일을 정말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철학은 누가 빵집을 소유하는지를 결정하고 그것은 누가 그 빵을 먹게 됐는지 그 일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어떤 상황에서 더 많은 빵을 먹게 되는지를 결정한다는 거죠. 모든 정치와 경제 체제 이면에 철학이 있고 우리는 누군가 이 철학에 주목하고 있다고 확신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걸 볼까요? 1번 실생활의 이면에 철학이 자리 잡고 있다. 2번 다양성을 수용해야 합리적인 결정이 가능하다. 3번 유용성을 추구할 때 철학은 순수성을 잃게 된다. 4번 철학적 고민이 없다면 과학은 뭡니까? 파괴적일 수밖에 없다. Number 5. 경제 정책을 입안할 때 인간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다. 자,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당장 유용성을 고려하면 철학은 쓸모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모든 실생활과 관련이 된 정치와 경제 체제 이면에 철학이 존재한다는 내용이니까 다음 몇 번입니까? 1번이 정답입니다. 1번. 1번으로 답을 체크하시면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자, 맨 아래 단어 볼까요? 132쪽 단어 아래 보면 saying, 격언, 속담. 두 번째, be supposed to, 뭐뭐 하는 것으로 여겨지다. Indicate, 보여주다, 나타내다. Circumstance, 상황, 환경. 마지막 pay attention to, 주목하다. 그렇죠? 답은 그래서 1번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다음 페이지 보는데 이거 잘 보셔야 되는 게 지금 132 제일 끝에서 앞으로 하나씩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끝에서 앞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착오가 없으셔야 됩니다. 끝에서 앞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 131쪽 2번. 네, 131쪽 2번. 선생님도 지금 책을 보고 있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epper has been appreciated since time immemorial in its native territory. But it was the Romans who made it an international commodity. Romans loved pepper. They even peppered their desserts. 자, their attachment to it kept the price high and gave it a lasting value. Spice traders from the distant east couldn't believe their luck. They arrived with gold and depart with pepper, one Tamil trader remarked in distress. When the Goths threatened to sack Rome in 408, the Romans bought them off with a tribute that included 3,000 pounds of pepper. For his wedding meal in 1468, Duke Karl of Burgundy ordered 380 pounds of black pepper, far more than even the largest wedding party could eat, and displayed it conspicuously so that people could see how extremely wealthy it was. 상당히 좀 길죠? Pepper가 좀 뭐예요, pepper? 고추라는 뜻도 있고 후추가 있죠? 자, 후추는 pepper를 다음 글에 우리가 먼저 볼게요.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는 걸 고르라고 했어요. 후추는 뭐라고 얘기했냐? Since time immemorial in its native territory. 뭡니까? 그 원산지 있죠? Native territory. 원래 영역, 원산지에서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아주 귀하게 immemorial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옛적에, 태고의, immemorial. 우리나라 말로 옛적, 옛날, 옛적의, 옛날, 그죠? 자, 후추는 아주 태고 때부터 원산지에서 어땠습니까? 상당히 가치가 있게 여겼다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그것은 로마 사람들 누구예요? Who made it an international commodity. 국제적인 상품에서는 만든 거. 바로 it was who 강조 구문 있죠? 그거를 이 후추를 국제적인 상품으로 여겼던 사람이 바로 로마인들이다. 이 말이죠. 로마인들.
로마인들은요, 후추를 사랑했습니다. Loved. 로마인들은 심지어 어떻게? Peppered. 동사 나와 있죠? 후춧가루를 뿌렸습니다. 어디에? 네? 그들의 후식에다가도 말입니다. 와, 내가 먹고 있는 뭐 와플이라든가 어떤 하나의 커피 이런 거에다가 후추를 뿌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맛이 좀 달라지겠죠? 자, 그들이 후추에 대한 애정 있죠? Attachment. 바로 이 후추에 대한 애정은 kept the price. 어떻게? 이 가격을 계속해서 상승시켰다는 얘기네요. 그리고 이 후추를 어떻게? Gave it a lasting value. 상당히 지속적으로 가치를 매겼네요. 이 향신료 traders 누굽니까? 바로 우리 운반하신 분들 있죠. 향신료를 어떻게, 그죠? 이 향신료 무역업자들이 어디 출신이냐? 멀리 동방에서 오셨네. East니까. 그죠? 동쪽. 동양으로부터 온 향신료 무역업자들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자신들의 이런 행운에 대해서 말입니다. 왜? 엄청 돈을 벌거든. 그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금을 가지고 도착을 하고 무엇을 가지고 출발하냐? 후추를 가지고 출발합니다. 어느 Tamil trader, 어? Tamil 무역업자가, 그렇죠? 타밀인 무역업자가 고통스러워하며 말했다? Distress? 지금 금을 가지고 떠났고 후추를 가지고 출발한다면서요. 왜? 후추가 지금 엄청 잘 나가고 있는데 고통이 될까요? Distress? 음? 즐거워하지 않을까요? Distress보다는 뭔가 즐거운, 즐거운, 기쁜 이런 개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적어주세요. Delight. Delight가 정답입니다. 기쁜, 뭐 즐거움 이런 식으로 명사로 쓰였습니다. 즐거움을 가지고 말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When the Goths threatened to sack Rome in 408. 자, 고트족이 408년에 어떻게 했습니까? Threaten. 위협을 가했죠. 위협을. 그렇죠? To sack. 자, sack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래 보면 약탈하다, 노략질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408년에 로마를 약탈하겠다고 위협을 했을 때 로마인들은 뭐 했습니까? 바로 그것을 bought them off with a tribute. 하나의 찬사로, 어? 찬사, 그죠? 곡물, 뭐 조세 이런 개념으로.
로마인들은 with a tribute that included 3,000 pounds of pepper. 3,000파운드의 이런 후추를 포함한 이런 곡물이나 또는 조세 있죠. 이거를 그들에게 구입을 했다는 거죠. Bought 써있네요. 그렇죠? 3,000파운드의 후추를 포함한 곡물로 그들을 어떻게 뭔가 회유했다? 돌려 말했다 뭐 이런 거. 자, 자신의 이러한 결혼식에 대해서 결혼식의 wedding meal, 하나의 식사죠. 1468년도, 그렇죠? 1468년 자신의 결혼식 식사를 위해서 이 볼건의 칼 공작은 380파운드의 검정색 후추를 주문한 거예요. 입어라, 입어라, 뭐 이런 식으로. 근데 far more than even the largest wedding party. 가장 규모가 큰 결혼식 파티에서 먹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벌건의 칼 공작이 380파운드의 검은 후추를 주문했다는 거죠. 근데 가장 커다란 웨딩 파티보다 훨씬 더 어떻게 far more니까 많았다는 거니까요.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and displayed. 그럼 어디에다 보여줬냐? Conspicuously. 우리나라 말로 눈에 띄게 이런 뜻이 있습니다. Conspicuously. 자, 전시가 되었는데 so that 뭐뭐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히 그가 부유하다는 것을 보여주기라도 하듯이 상당히 눈에 띄게 전시를 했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내용 어떻게 이해되셨습니까? 자, 문맥상 쓰임이 적절하지 않는 거. 답은요? Distress. 아까 말씀드렸죠? Delight로 바꾸라는 거. 후추가 그 당시 어마어마하게 귀했다니까요. 중요하다고 생각했고요. 로마 사람들이 심지어 디저트까지 후추를 뿌려 먹었다고 생각하니까. 답은 그래서 international attachment 이렇게 나와 있긴 한데 여기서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distress를 바꾸라는 얘기죠. 3번. 이게 지금 헷갈려 하실까봐 1번 여기 2번, 2번. 자, 그 다음 3번은 distress. 그죠?
4번은 요거 included. 자, 그 다음에 5번은 wealthy. 그죠? 답은 그래서 3번입니다. 자, 한 번씩 따라해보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Pepper, 후추, 후춧가루 뿌리다. Appreciate, 귀하게 여기다, 높이 평가하다. Immemorial, 옛적의 태고의. Attachment, 애적, 애정, 애착. Remark, 말하다, 언급하다. Buy up, 회유하다, 매수하다. Territory, 영토, 뭐 지역 이런 뜻이고요. Lasting, 지속적인, 영구 불변의. Distress, 고통, 비탄. 그 다음에 tribute, 공물, 조세. Commodity, 상품, 일용품. Seek, 약탈하다, 노략질하다. Duke, 공작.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두 문제 좀 집중적으로 좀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자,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우리